제가 전화 받는 거 보면 사기꾼들 정말 많습니다. 교회를 향한 사기꾼 전담반이 있나 봐요. 그래서 교회들마다 전화를 걸어가지고 목소리 깔고 뭐 얼마 전에 출소했다, 또 아니면 뭐 다리가 부러졌다, 뭐 먹을 양식이 없다, 여러 가지 레파토리가 있습니다. 근데 다 비슷해요. 모르겠어요. 그게 보이스피싱인지 사람은 다른 것 같은데 목소리 내는 형태도 비슷하고 내용도 비슷하고 스토리가 비슷해요. 만약에 저는 정말로 그렇게 어려운 분이 있으면 우리 교회가 도울 수 있는 대로 돕고 싶지만 저도 크게 당해본 적도 있고 선한 마음으로 도왔더니 이거 교회를 향해 사기치는 거구나. 막 케이 세븐 같은 어떤 자동차 몰고 다니면서 교회 와가지고는 가난한 척 막 나 자살할 것 같다 하면서 막 뭔가 동정심을 유발하면서 돈을 뜯어가는 거예요. 왜요? 그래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마음이 착하거든요. 돕고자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. 그걸 악용해가지고 교회를 등쳐먹고 사기치는 사람이 있어요.